깨뜨리고 한번 가볼게요. 아, 네. 그래서 뺐어요. 뺐고요. 아, 근데 한 번에 딱 붙으면 딱 좋은데. 이렇게 2보. 아, 한 번 먹으면 진짜 한 번만 줘라. 한 번만 줘라. 진짜 한 번만 줘라. 한 번만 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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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. 아, 이거 깨지네. 하고. 아, 2.5칸 좀 주면 좋은데. 아, 3칸으로 가야 되나? 119는 얼마지? 아, 별 차이 없네. 이렇게 갈까? 좀 안전하게 갈까? 주인분이 안전하게 가달라고 했는데. 그래, 안전하게 가면. 아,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. 한번 눌러봐. 살며시 눌러봐. 제발 한 번만 줘라, 상타. 풋! 그치! 이거지! 이거지, 이거지! 아, 이건데? 끝났는데? 그렇지, 이거지!